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마흔에 쓰는 돈 반성문이라는 책입니다. 박성만 지음 유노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우리는 한시도 머릿속에서 돈을 지우고 살 수는 없습니다. 돈은 불행과 행복을 모두 쥐고 있는 신비한 존재인데요. 이 책은 마흔 이전의 돈 그릇에는 주로 돈만 담겨 있었다면 마흔 이후에는 돈 생각까지 담아 새로운 돈 그릇으로 바꿔 돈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책입니다. 돈에 얽힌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통해 돈 걱정을 덜어내고 돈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로움을 얻고 진짜로 멋지고 행복한 부자가 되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돈 반성문인데요. 돈 걱정은 사라지고 평생 풍요로워지도록 돈 그릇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으로부터 자유로울까요? 사람의 자존심은 돈입니다. 어떤 모임이든 돈 있는 사람은 목소리가 커지고 그 주변의 사람들이 모이는 진풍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돈 없는 사람은 왜 돈을 못 벌었느냐고 야단치는 사람도 없는데 알아서 주눅이 듭니다. 사람들은 자의반 타의반 돈을 기준으로 자기 혹은 타자를 평가하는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나는 돈이 없다고 투덜대거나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돈은 의지만 있다고 벌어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니 돈으로 살 수 없는 당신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하세요 라고요. 하지만 그 일은 더 어렵다고 합니다. 더 어렵다는 것은 그것의 가치를 아직 발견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분리불안이 돈 걱정을 만듭니다. 오십 대 초반 K가 집안 경제 사정이 매우 안 좋아졌다며 은행 빚을 얻어 평수를 줄여 이사 간다고 했습니다. 옆에 있던 사람이 은행 빚을 얻어 이사 간다는 말에 사정이 많이 어려워진 줄 알고 위로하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도 예전에 줄여서 간 적이 있는데 처음 몇 주만 좌천된 것 같아 실망스럽고 불편했지만 곧 적응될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줄였나요? 육십 평에서 사십오 평으로요. 예? 그것도 줄인 건가요? 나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줄여간 거 맞네요. 돈은 상대적입니다. 누구에게는 많은 것이 누구에게는 적고 누구에게는 적은 것이 누구에게는 많고 이런 식입니다. 위로하려던 사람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그 지역에서는 사십오 평도 꽤 비싼데 라고 말했습니다. K 입장에서는 줄여간 건 맞습니다. 평수가 십오 평 줄었고 그 지역 중심가에서 외곽으로 이사했습니다. 그에게 사업이 힘들어졌다는 것은 예전에 비해 상대적으로 힘들어졌다는 말이지 당장 쓰러질 정도는 아닙니다. 돈을 대하는 생각은 상대적입니다. 전세 대출을 얻으며까지 오십 평대만 고집하던 지인이 있습니다. 이사 갈 때마다 줄여갈까 해서 삼십 평대를 알아보지만 갈 수 없는 이유가 생깁니다. 제일 먼저 짐을 들여놓을 곳이 없습니다. 짐은 줄이면 됩니다. 이사 다닐 때마다 불필요한 욕망이 얼마나 많이 불필요한 짐이 돼 따라다니는지 이사를 여러 번 해본 사람은 잘 압니다. 평수를 줄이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넓은 평수에서 작은 평수로 옮겨가는 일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파트 평수에 따라 그만한 경제적 수준의 사람들이 모입니다. 주차장에 있는 차종이 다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옷차림과 표정이 다릅니다. 원하지 않은 곳으로 이사했다가 갑자기 사회적 신분이 하락된 것 같아 우울해져 일 년을 못 넘기고 대출받아 먼저 살던 곳으로 다시 이사 갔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돈에 대해 불안이 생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K의 불안은 성장 과정에서 받은 돈 서러움 때문이었습니다. K는 홀어머니 밑에서 매우 가난하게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농촌에서 어머니는 남의 집안일을 다니며 자녀 셋을 키웠습니다. 가족들이 끼니를 굶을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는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해왔습니다. 우리가 이 고생을 하는 것은 돈 때문입니다. K에게 돈은 생존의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해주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후에 그는 통장 잔고가 쌓일 때마다 기쁘기보다는 안심했습니다. 반면 쌓인 잔고가 줄어들면 지출을 줄이기보다는 불안해졌습니다.
불안을 이겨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불안을 넘어서는 세계관을 갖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불안의 대증요법만 사용하려 합니다. 대증요법은 불안의 근본 원인을 처방하지 않고 불안 그 자체를 줄이는 치료법으로 K에게는 돈이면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K가 중학생 때의 일입니다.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온 K는 어머니와 집주인이 마당에서 하는 이야기를 엿들었습니다. 월세가 밀려 집을 빼달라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양손을 살살 비는 것처럼 사정했습니다. 주인은 마치 아랫사람을 대하듯이 목을 곧게 세우고 여유를 한 달 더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때까지 밀린 방세를 내지 못하면 자기도 어쩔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어머니는 자정이 돼서야 집으로 돌아와서는 쓰러져 주무셨습니다. K는 어머니가 어떻게 되시는 것은 아닌가 몹시 불안했습니다. 만일 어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나와 두 동생은 어떻게 하란 말인가. 당장 집부터 빼야 하는데 어디로 이사 가야 하나. 갈 곳은 고아원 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몇 가지 일을 하시는지 새벽에 들어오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K는 어머니가 안 들어오실 것 같아 매우 불안해했습니다. 다 돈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에 돈 때문에 생긴 분리불안은 돈을 어머니처럼 숭배하는 성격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돈 정신병리를 해결하려면 다른 애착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K에게 돈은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자가 아니라 불안 해결사입니다. 그는 통장 잔고가 줄어든다고 생각하면 통제하기 힘든 불안에 빠져듭니다. 이 불안은 어린 시절에 집을 잃으면 어떻게 하나, 그리고 어머니를 잃으면 어떻게 하나에서 나온 분리 불안입니다. 당장 필요한 사업 자금을 마련하려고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려니 어린 시절의 그 불안이 다시 의식 위로 올라온 것입니다. K는 돈과 관련된 억압된 불안 덩어리가 있었고 그런 신경증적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 돈에 미쳐야 했습니다. 그에게 돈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방법은 오직 돈을 버는 일입니다. 돈 트라우마는 외상을 불러일으키는 내면의 아이를 어루만져주고 돈이 아닌 다른 것에서 즐거움과 감사를 발견할 때에 치유됩니다.
돈에 관한 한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성은 불안정한 감정을 완화시킵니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성으로 돌아오세요. 육억짜리 아파트를 사서 오천만 원 들여 실내 인테리어를 하면서 돈이 없어 불안하다면 누가 믿겠어요? 나는 이상심리를 나누는 세 가지 방식으로 돈 정신병리를 분류하곤 합니다. 첫째는 돈 신경증으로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인 돈 불안에 사로잡혀서 주관적으로 힘든 상태를 말합니다. 둘째는 돈 성격 장애로 돈이 최고가 돼 인간관계를 이용하는 돈의 사람을 말합니다. 셋째는 돈 정신병으로 돈에 미쳐서 다른 아무것도 안 보이는 돈의 노예가 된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돈 정신병리는 트라우마인 분리불안을 해결하기 위해 돈을 애착 대상으로 삼아 생깁니다. 해결하려면 돈이 아니라 다른 애착 대상을 찾아야 하는데 그것은 지천에 널렸습니다. 한 줄 돈 반성문. 불안하니까 돈에 집착하고 돈에 집착할수록 더 불안해집니다. 차라리 다른 즐거운 일에 빠지면 불안은 완화되고 돈 걱정도 덤으로 사라집니다. 돈에 품은 환상은 스스로 이루어야 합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줄이 보입니다. 돈줄이 보이면 그 다음부터는 이삭 줍듯 돈을 줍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 일이 숨쉬는 것 다음으로 쉽지만 돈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 일이 숨을 멈추는 것 다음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잘 벌리는 돈에는 반드시 책임도 뒤따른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한 줄 돈 반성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가지지 못해 불안하다면 모으는 만큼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쓰는 만큼 부자가 된다는 말을 명심하라. 인생에서 안전함과 만족감은 돈이 아니라 오히려 돈에 집착하지 않으려는 마음가짐과 의미 있는 인간관계가 보장한다. 사람을 돈으로 보면 사람도 돈도 당신을 버릴 것이고 돈으로 사람을 섬기면 사람도 돈도 당신을 섬길 것이다.
소유가 많으면 관리할 것도 많아 주인이 도리어 심부름꾼이 된다. 당신이 돈 버는 능력을 타고났다면 당신 주변에는 돌봐주어야 할 사람이 반드시 있음을 명심하라. 자식에게 지나친 돈을 요구하는 부모와는 적당한 한계를 그어야 자식도 살고 부모도 산다. 돈은 절대 버릴 수 없는 친구와 같다. 친구가 그러듯이 돈 또한 항상 나를 따르지 않을 권리가 있다는 점을 명심하면 돈 걱정은 절반으로 줄어든다. 노후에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여생을 살려면 무엇보다도 세계관이 변해야 한다. 상호 주고받아야 인간관계가 성숙합니다. 영국의 정신분석학자 윌리엄 페어베어는 성숙한 인간관계를 상호 주고받는 관계라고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와 타인 간에는 안전한 거리가 있어야 합니다. 성숙한 금전관계도 그러합니다. 만일 내가 상대에게 일만 원을 주었다면 상대는 나에게 빚진다는 부담을 가집니다. 이게 계속되면 한쪽은 주고 다른 한쪽은 받는 것이 당연해집니다. 그런데 상대가 자신의 형편에 맞게 무엇을 돌려준다면 빚의 채무 관계는 없어집니다. 페어베어는 미숙한 인간관계를 유아적 의존이라 했는데 이는 일방적으로 주거나 받는 관계를 말합니다. 돈은 일시적으로 사람을 얻게도 하지만 그것의 수명이 다하면 얻은 사람을 잃게도 합니다. 모든 사람이 친구가 될 수는 없습니다. 누구든 친구 될 사람은 친구 되고 친구 안 될 사람은 안 됩니다. 돈으로 만든 친구가 있다면 그에게 돈을 끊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그가 내 곁에 있다면 그는 친구입니다. 만일 당신이 보상을 요구하고 상대방에게 돈을 썼다면 상대방은 그 동기를 알게 됩니다. 돈은 자녀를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마법의 모성과도 같습니다. 일단 받으면 좋고 그 앞에서 고개를 숙입니다. 하지만 엄마에게 통제받는 자녀가 뒤에서 엄마를 흉보듯이 그는 뒤에서 돈을 준 사람을 흉봅니다. 아무런 보상 없이 돈을 베푸는 일은 천사에게나 가능합니다.
돈이 풍년이면 흘려보내야 합니다. 돈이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물과 같은 것입니다. 돈이 남는 사람은 그 돈을 아래로 흘려보낼 책임이 있고 돈이 필요한 사람은 흐르는 돈을 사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돈의 세계에도 가뭄이 있고 풍년이 있습니다. 돈이 풍년인 이유는 아래로 흘려보내라는 건데 쌓아두면 반드시 도둑이 가져가거나 곰팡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돈이 가뭄일 때는 흘러 들어온 것을 쓰며 겸손과 세상의 이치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돈도 선물처럼 주고받는 것입니다. 돈은 내가 받은 선물이고 다시 누군가에게 보내야 할 선물입니다. 선물은 주고받는 것인데 선물을 독점하려는 욕망이야말로 인류의 가장 큰 불행입니다. 인생의 기쁨은 각자의 것을 흐르게 하는 평범한 행위에서 얻습니다. 우리는 남들이 흘린 돈을 받았으니 다시 돈이 흐르도록 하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돈 버는 인생이 있으면 돈 쓰는 인생도 있다고 합니다. 돈을 번 사람이 있으면 벌게 해준 사람도 있습니다. 또한 잘 벌리는 돈은 잘 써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책 마흔에 쓰는 돈 반성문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돈 걱정에서 벗어나 풍요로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